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육적 몸을 벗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다면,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면, 마음의 할례를 받았다면, 죄 용서함을 받았다면 분명 복음 전함에 반대하여 형제가 내게 범한 다양한 부정적 행동으로 인해 내가 받은 천대와 멸시와 굴욕과 모멸 핍박과 박해 등을 충분히 이겨낼 수 있고 도리어 형제를 위해 축복하고 기도까지 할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그러나 내가 형제들의 그런 반응이 두렵거나 원수같이 여겨지고 미움이 생겨 어찌 그럴 수가 있는가 하면서 형제들에게 받은 만큼이라도 돌려줄 마음이 든다면 너는 믿는 자가 아니란다. 왜냐하면 믿는 자는 분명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은 자이기에 자기가 받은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자신의 목숨까지도 버릴 수 있는 자이기 때문이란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어서 천국을 사모하는 자들이라면, 구원과 부활의 소망을 지닌 자들이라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 용서함 받은 그 증거가 형제 사랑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단다. 오늘 내가 내게 죄 범한 형제들을 대하는 너의 마음 중심의 태도와 그 태도가 드러나는 현상은 곧 너와 나 여호와의 관계를 증명하는 거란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진정으로 십자가에서 저주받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믿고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나의 자녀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마음으로 원수로 지냈던 자신들의 과거의 죄된 상태를 알기에 내게 구원받은 죄 용서함의 은혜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고 복음으로 인해 당하는 그 어떠한 것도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용서와 사랑으로 형제를 대할 수 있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 있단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자기 자신을 보면 자신이 진실한 믿음의 하나님의 자녀인지 마귀의 자녀인지를 알 수가 있단다. 내게 용서받은 자는 형제를 용서할 수 있는 자로 변하여져 있단다. 즉 용서하는 자가 용서받은 자란다. 오늘 너의 용서하며 사랑하는 행위를 보지 말고 너의 마음 중심을 보거라. 마음 중심이 보이지 않는 자는 나의 자녀가 아니란다. 너에게 죄범한 형제를 용서하는 자가 나에게 죄 용서함을 받은 자란다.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오늘 나는 내가 나의 죄 용서함을 받은 자인지 아닌지를 내가 내게 멸시와 천대와 굴욕과 모멸 그리고 핍박과 박해를 하는 원수같이 내게 행동하는 형제를 대하는 너의 마음 중심을 시험할 것이다. 오늘 내게 죄를 범하는 형제를 내가 진정 내가 진정 믿는 자로서 나의 자녀인지를 증명하는 시험 문제가 될 것이다. 오늘도 시험 보러 세상을 향하여 나가거라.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고백하는 자들아, 증인의 삶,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증거하는 복음 전하는 사명, 죄 용서 받는 자만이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시험이란다. 시험 잘 치르고 하늘나라에서 만나자. 나의 정말로 사랑하는 자녀 계향아, 내가 너를 내 아들 예수를 숙여 마귀에게서 값주고 살 정도로 사랑한단다. 사랑한다. 딸 계향아, 천국에서 큰 자는 용서하는 자란다.